오!
오! 커뮤니티 픽.
잘한다.
이야, 13번.
그치.
이번에 자주 올라와, 그지?
나 이거 회원인데?
회원인데요, 지금?
저 여기 회원이에요. 저 여기 회원이에요. 저 여기 회원이에요.
그죠?
원장님!
어머, 당연한 결과.
대박.
어머!
<laughs> 보습력 굉장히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
2년 연속을 <laughs> 노려봐야 되겠네요, 진짜.
어머, 우리 둘만 나왔네?
우리 또 교수님과 우리
커뮤니티랑.
진짜.
원장님 당당히 또 top3 안에 드셨고요.
네.
네. 근데 커뮤니티랑 붙으면 이게 좀 떨려.
긴장돼 많이 돼요.
그러니까 커뮤니티 강력해 진짜.
떨려. 너무 강력해.
Myself and the truth I fear. My heart is beating, I can't see clear. How I'm wishing that you were here. You said you follow me.
아, 네. 오늘 성분 여신 이 교수님 성분부터 자신 있다고 하시더니 정말 top3에 가볍게 올라오셨습니다. <laughs>
무난히 안착을 했네요. 네, 이관왕 노려볼만 하겠네요. 지금 이제 판도가.
오.
그래요? <laughs> 윤주 씨 따라서 막. 사실 근데 브랜드가 아니라 저는 제품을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추천하는 브랜드는 잘 모르는 브랜드거든요. 근데 제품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top3까지 오르지 않았나.
맞아. 처음 듣는 브랜드예요.
<laughs>
<laughs>
근데 우리가 좀 기대를 살짝 했던 가심비템은
좀 아쉬워. 맞아.
안 올라왔구나.
너무 기대를 했는데.
그러니까요. 저도 가심비 박스가 나오나 안 나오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가심비템으로 꼽힌 15번 제품은 종합 수분 상승률 4.71%를 기록해서 중하위권에 속하는 수치였다고 합니다.
아, 진짜요?
하지만 여러분, 네, 아쉬워하지 마십시오. 반가운 소식은요. 여기 top3에 올라온 제품은 평균 가격 3,000원대. 정말 가성비까지 합격한 제품이니까 더욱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